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어떻습니까? 구백사십 원을 돌파하는 확실한 상승의 추세를 바꾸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리플 코인 뭐 SEC가 완벽하게 패배했다라는 뉴스와 함께 리플 코인 당연하겠지만 이제는 이티에프에 대한 길이 열렸고 아이피오에 대한 길이 열렸다. 자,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의 모멘텀들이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빛을 보기 시작한다. 자, 그러한 부분이 여기 팔백 원을 돌파하면서부터 여기 구백 원을 단번에 돌파시켰고 또 한 번 이번에 천 원 라인까지 안착시킨다면 시장에 확실한 추세가 바뀌는 부분이거든요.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 새로운 변곡점이 나오는 시점이 현재 이 시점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리플코인 차트를 여러 번 말씀을 드렸을 때 주봉의 모습을 보면서 말씀 여러 번 드렸죠. 항상 문제가 되었던 부분은 여기였습니다. 이 천 원대 라인을 어떻게 돌파하느냐. 지금까지 여러 번 천 원대 라인을 터치하고 내려가고 터치하고 내려가고 그러한 부분들이 많았었죠. 근데 이 부분들은 뭐였습니까? SEC 건이 아직 리플과 확립이 안 되었을 때, 법원에서 아직 결정을 안 내려줬을 때 지금 천 원대 라인을 맞고 떨어졌지만 지금은 의미가 틀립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에 재선에 성공하면서 SEC 위원장은 바로 잘릴 것이다. 이제는 가상자산 시장의 대통령이 될 것이다. 그러한 모멘텀들과 함께 바로 상승력이 높이 나올 만한 이벤트를 가져오기 때문에 밈코인은 사상 최대가 그리고 비트코인도 사상 최대 가격을 놓치고 있지 않다는 거. 그러한 부분들은 리플코인의 움직임 또한 기대감을 더욱더 크게 가져가겠죠. 그래서 오늘 리플코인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이겁니다. 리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에 대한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관리는 어떻게 할까? 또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까? 나는 리플코인 오랫동안 들고 있어서 단가가 너무나 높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오늘 이 부분도 하나씩 잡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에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 문자도 무료, 소통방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와서 판단하시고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다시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또한 아랫부분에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안정적으로 소통방 바로 진입 가능하시니까 시간 늦추지 마시고 바로 들어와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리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리플, 솔라나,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규제 전쟁에서 완벽하게 패배했다. 자, 어떤 걸 의미합니까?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했던 SEC 위원장, 당연히 이천이십오 년도 초에 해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그러한 부분의 기대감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왜 지금 밈코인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면서 올라갈까? 그걸 한 번만 더 다시 생각해보면 이제는 가상자산 시장을 막고 있던 악재성 이벤트는 없어졌다. 어떤 걸 말합니까? 리플한테는 날개를 다시 달아주고 있는 격을 만들고 있다는 거. 트럼프가 당선됐으니까 리플은 이게 찬밥이다. 그게 아니라 가상자산 시장이 이제는 아예 바뀐다는 거 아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은 안정적인 코인 시장의 확실한 기대감과 상승장을 더욱더 크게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리플과 SEC 분쟁이 종결됐을 때 리플의 가격은 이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초기 넷플릭스 주식과 유사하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 달러 지금 얼마입니까? 구백 원을 이제야 넘겼습니다. 일 달러만 가도 나는 만족한다. 이러하신 분들 엄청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천 원대 라인을 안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일 달러도 좋고 이 달러도 좋고 십 달러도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천 원대 라인을 완벽하게 안착시켰을 때는 확실한 상승에 대한 추세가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리플과 SEC 분쟁이 종결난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그대로 에스이씨가 압박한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솔라나, 리플, 이티에프 신청했다는 거는 트럼프 승리를 기대하고 있는 콜옵션이었기 때문에 확실한 많은 거대 자금들이 이제는 리플 쪽에 눈을 돌리고 있다는 거. 그만큼 리플 코인은 그동안 응축시켰던 그 부분을 에너지를 폭발시킨다면 확실한 천원대 라인은 돌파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새로운 신고점 라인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쭉쭉쭉쭉 끌어올릴까요? 그렇지가 않죠. 말 그대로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고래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자, 이티에프 많이 나와서 말인데 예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나왔을 때 어떠한 노림수가 있었느냐 여러 번 설명해 드렸던 부분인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왔다. 월가는 코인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매집을 먼저 하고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매집이에요.
매집한다라는 거는 매수와는 다른 의미입니다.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근데 이 매집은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에 매수하고 저점의 비중을 늘리는 게 바로 고래들이라는 거. 어떻습니까? 내려갈 때 우리는 끝났다라고 개인들은 매도를 하겠지만 이 고래들은 이 저점에 매수 라인을 가져간다는 거. 이게 바로 매집입니다. 지금 리플 많이 올라간 단가입니까? 구백 원 넘었고 천 원을 넘으면 많이 올라간 단가입니까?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왜? 리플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까지도 아직 천 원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답답하죠? 지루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로 씨비디씨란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연말까지 미국에서 개발하겠다는 리플, 아이피오, 이티에프, 앞으로 나올 이벤트들은 쭉쭉 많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벤트들이 있다고 해서 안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지치고 힘이 빠져서 매도를 하죠. 이 매도한 대금 누가 가져갑니까? 고래들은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거. 어떻게? 그들의 비중을 늘리는 방법 뭐가 있습니까? 매도 주문을 위에 걸어놓고 아래 매수 주문을 걸어놔서 못 올라가게 막고 떨궈져 나오는 물량을 재매수한다. 이게 바로 고래들의 비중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자, 이러한 부분에 우리 또한 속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확실한 매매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는 지금 이 시점에 이 박스권을 아직 돌파하기 전이니까 여기에서 안정적인 수익권을 만드는 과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권을 같이 만들어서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겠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신 다음에 확실한 수익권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올라간다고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일 거니까 이 부분에 맞춰서 같이 매매 대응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